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중명입니다. 오늘부터는 좀 이제 장마가 소강 상태일 것 같은데 날씨도 뭐 상당히 좋네요. 수원에는 중고차 말도 많고 탈도 많고 고르기 쉽지 않죠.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나마 우리 채널이 있으니까 시청하셨다가 마음에 드는 차 있으면은 탁송도 받으시고 직접 오셔도 되고, 그런데 다른 분들은 중고차 살려면은 매장에 직접 오시던가 아니면은 광고, 인터넷 광고를 보고, 전에는 이제 벼룩시장 교차를 보고 샀잖아요. 지금은 뭐 워낙 인터넷이 잘 돼 있어 가지고 그 이제 보고 사시는 분들 많을 텐데, 그리고 요즘에는 또 유튜브가 활성화가 돼 가지고 수원에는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차를 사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중에 중고차 연구소 연구를 열심히 하죠. 많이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장점이 있죠. 장점. 저희는 또 가족기업 경쟁력이죠. 경쟁력. 제가 또 직접 매입해서 또 리프트 4번 떠보고 수리하고 정비하고 시운전 해보고 해서, 그래도 뭐 중고차니 남이 타던 게 중고차인데 고장날 수가 있지만 그래도 고장이 적다는 거, 또 합리적이잖아요. 또 진정성 하나로 승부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핫한 차죠. 제네시스 BH330 럭셔리 후기형이죠. 후기형 8단 미션에, 그리고 또 GDI 엔진. 엊그제, 어제, 그제 월요일 날이구나. 월요일 날도 3903 후기형 계약돼서 지금 내일 출고합니다. 오늘 그래서 또 가져온 차량인데 이 차량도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제네시스 BH330 럭셔리고요. 2011년 7월에 2012년 형식, 키로수가 짧아요. 대형 세단의 검정색이죠. 성능 점검 기록표를 보면은요, 사고가 휀다 하나 단순 교환에 운전석 앞문이 W, 그래서 무사고입니다. 무사고. 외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앞에 라이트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은데요. 약간의 세월의 흔적은 이길 수 없죠. 조금은 있는데 복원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오, 이 Q급의 엠블럼을 달아놨네. 멋있습니다. 그릴도 아주 깨끗하네요. 흠집 까진 거 없고요. 그 다음에 양쪽 안개등 깨지거나 백화점 습기 없고 센서 4개 견인고리도 있고요. 밑에 그릴도 끊긴 거 없습니다. 몰딩도 상태가 양호하네요. 양쪽 단차, 반바 단차 기스도 없습니다. 본네트도 돌 맞아가지고 조금 터치한 자국은 보여요. 현재로서는 터치한 자국도 안 보이죠. 돌방목 스크래치 없고, 앞유리도 모래 맞은 자국만 좀 여러 개 보이네요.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는데 여기 터치한 자국 눈곱만 하나 있고, 타이어는 뭐 한 40%, 30, 40% 남았는데 조금 더 타도 들어가고, 휠은 여기가 좀 흠집이 있네요. 새 차는 잘 돼 있고요. 백미러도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는데 앞문 보면은 모기 한 마리가 딱 보이는데요. 정확히 찍혔어요. 터치한 자국 보이고, 아, 여기가 참 떴어. 이거는 제가 수리를 해 놓겠습니다. 저도 못 봤는데 광택 내면서 이거는 제가 또 한 판 하면 이것도 없어질 것 같네요. 판금을 제가 해 놓겠습니다. 뒷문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가 있나 없나 없습니다. 터치한 자국은 여기 하나 보이네요. 하나 보이고 몰딩도 깨끗하네요. 녹 없고요. 그 다음에 필라도 흠집 기스 까진 거 없고, 천정, 오, 썬루프도 있네요. 천정도 필라 이상이 없습니다. 까진 거 없네요. 뒤 휀다 역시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요. 여기는 터치한 자국이 좀 실기스 있어가지고 보이고요. 타이어도 타이어는 아쉽네요. 10%, 20% 교환 시기가 됐고, 휠은 기스가 하나도 없습니다. 뒤에 보면은 이제 앵두 색깔의 또 대로등이죠. 이 대로등이 또 틀리죠. 전경하고 아주 멋있습니다. LED고 깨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고, 이게 가장 장점이네. 또 이 차는 별거 아니지만 EQ900의 엠블럼을 달아놨습니다. 제네시스 몰딩은 뭐 녹, 물때, 기스 하나도 없이 아주 아주 새거네, 새거. 몰딩도 양쪽 반바도 이제 보면은 마우라는 붙박이, 벤츠, BMW 버금갑니다. 센서 4개 견인고리도 있고, 몰딩도 널찍한 몰딩도 야, 깨끗하네요. 물때 없이 끊긴 거 없이 양호하고, 양쪽 단차도 없습니다. 뒤에도 괜찮죠? 네, 트렁크도 한번 봐야죠. 트렁크도 널찍하고 윈도우 브러쉬가 또 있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는 뭐 사용감 있고, 삼각대 그물과 또 이거 뭐야, 공기 주입기도 있네요. 공기 주입기 다른 차들 넣어놨네요. 배터리는 뭐 생생합니다. 곰팡이 서거나 녹슬거나 기찬 거 없죠. 뒤에도 깨끗이 뭐 세차도 잘 돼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있죠. 트렁크는 여기가 좀 기스가 좀 보이던 것 같은데 여기 조금 있고요. 여기 터치한 자국, 얘는 돌방구고 스크래치 없습니다. 다른 데 터치한 자국 없네요. 뒷유리도 썬팅 잘 돼 있죠. 뽀글이 없이. 샤크 안테나도 뭐 깨끗한 편입니다. 휀다, 뒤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자국 안 보이고, 타이어는 교환 시기가 됐습니다. 10%, 20%. 휠은 가위가 조금씩은 기스가 있네요. 조수석 뒷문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앞문이 보면은 날파리가 좀 보여요. 한두 군데 여기 보이고, 터치한 자국이 있는 데가 날파리입니다. 콕 몰딩은 진짜 뭐 엄청 깨끗하네요. 녹기스 없고요. 스태프도 상태가 좋습니다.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죠. 그 다음에 천정 필라도 흠집 기스 까진 거 없습니다.
그 휀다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타찬적 없고요. 타이어는 30-40% 남았고 휠은 기스가 없습니다. 이 차량 뭐 외관 괜찮아요. 조수석에 뭐 날파리 하나 있고, 모기 운전석에는 이제 앞문이 밑에가 좀 칠이 떠가지고 그거하고 모기 하나 있는데, 그건 한 판은 제가 하면은 이 차는 진짜 아주 깨끗하고, 뒤에 이제 타이어가 좀 아쉽잖아요. 앞에는 30-40%, 뒤에는 10%니까 뒤에만 6만원, 12만원 투자하면 이 차는 뭐 끝내줄 것 같습니다. 자, 별 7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아주 좋네요. 뭐 흠집 까진 거 없습니다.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이제 우드도 검정색 우드죠. 퀄리티 높아요. 보기 좋죠. 그 다음에 도어 캐치 까치는 거 없고, 메모리 시트, 미니 스피커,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문 잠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도어 트림도 볼까요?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죠. 때도 없습니다. 사용감 없어요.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 여기 있고, 스피커는 이제 럭셔리다 보니까 렉스콘은 아니고 아주 상태가 아주 끝내주네요. ECOP, VDC 계기판 조절 스위치, 핸들 전동 틸팅, 핸들 열선까지 돼 있죠. 전동 시트도 이상이 없고, 시트도 주름만 있지 뭐 와 해진 거 없습니다. A급이네요. 아주 good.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이상이 없죠. 조수석 시트도 어우 특 A급. 두말 하면 거시기. 안에 들어 설명해 드릴게요. 자, 키는 이제 스마트 키 2개고요. 시동도 어우 엔진 소리 좋네요. 그 다음에 이제 핸들, 우드 핸들 돼 있죠. 핸들도 약간 해졌어요. 여기는 이제 안 보이는데 깜깜해 가지고 조금씩 해졌습니다. 해져 가지고 뭐 커버 하나 씌워야죠. 뭐 핸들 커버 좀 사용감이 있습니다. 14만 7,422km 주행한 차량이고, 다시방도 뭐 트거나 찢어지거나 까진 거 없습니다. 뭐 테이핑 묻은 거 하나 없네요. 핸드폰 거치대고, 컵홀더, 열선, 통풍 제발 이상 없네요. 앞뒤 반바 센서, 스위치, 스포츠 모드, 배터리, 시가잭, 12V, CD, 내비도 정품 잘 나오고, 후방 카메라도 실내가 아주 깨끗합니다. 실내 아주 잘 나오죠. 매트는 코일 매트고, 우드도 검정색 우드, 기스 까진 거 없고, 하이패스 정품에 선루프까지 풀옵션입니다. 다 작동이 잘 되고요. 블랙박스는 떼어갔습니다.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해드리고요. 앞에가 엄청 깨끗합니다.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 잘 돼 있죠. 흠집 없이. 도어 트림 역시도 우드, 투톤, 기스 까진 거 없고, 도어 캐치 까치는 거 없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스위치 옆에 우드도 검정색 우드 뭐 까진 거 없습니다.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죠. 보세요. 때 하나 없습니다. 와, 관리 잘했네요. 스피커도 깔끔하고요. 공조 시스템 기둥에 정상적으로 되고, 에어컨 잘 나오고, 에어백도 있고, 뒤에 시트도 A급입니다. A급. 뭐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네요. 열선에 오디오 조절 스위치, 사물함, 시가잭, 11 스킨리스 공간에 컵홀더까지 풀이죠. 헤드레스트 목받이도 아주 기가 막히고요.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되어 깨지지 않고 매트는 코일 매트, 조석 시트, 전동 시트 스위치 작동이 잘 되고요. 그 다음에 뒤에 스피커도 하나 있습니다. 천정 먼지때가 없고요. 실내 별 7개죠. 끝내줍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차 진짜 좋네요. 통풍도 잘 되죠. 에어컨 잘 나오죠. 자, 후진 카메라 끝내주죠. 엔진 미미, 미션 미미 이상 없습니다. 아, 실내 등도 지금 안 되는 건 하나도 없어요. 작동 부위는 안 되는 부분 하나도 없는데, 이제 타이어하고 운전석 조금 일어난 거 칠이, 그거 외에는 아주 기똥차입니다. 기똥차 끝내줍니다. 그리고 등속 조인트하고 오무기아 소리가 안 나죠. 안 나고, 하체도 내가 볼 때는 뭐 별 소리 안 날 것 같은데, 와, 꿀럭꿀럭 소리 안 납니다. 야, 이거 데코부도 한번 쳐봐야죠 뭐 또. 야, 에어컨 좀 줄여야 되겠네. 또 대형 세단 승차감 좋고 미션 엔진 상태 아주 최고입니다. 최고. 하체 잡소리 안 나죠. 뭐 lower arm, assist arm, 쇼바, 부싱, 이제 대부분 이제 고무가 닳아서 소리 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보니까 하체를 보니까. 근데 대부분 쇼바는 잘 안 나가는데 부싱들이 잘 나가죠. 이상이 링크하고 이상이 없습니다. 이 차는 뭐 그냥 진짜 타시기만 하면 되는 차량. 아, 조금 비가 내렸었나 보다. 또 달려보겠습니다. 오, 브레이크 잘 됐네요. 밀리거나 썰리는 거 없고. 하여튼 뭐 타이어 소리는 안 나는데 진짜 차 좋네요. 보세요. 잡소리 하나 안 나고, 또 언덕도 스무스하게 올라가고, 뭐 이제 에어컨 켜도 힘이 안 딸리니까 직선 코스 또 주행 성능 밟아봐야죠. 소리 안 나죠. 잡소리 안 나고 삐걱삐걱 소리, 찌걱찌걱 소리 안 나고 alignment 밸런스도 이상이 없습니다. 주행 성능 최고 최고 최상급. 코너도 좋고 주행성 합격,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도 보세요. GDI 엔진 정상적인 소리 정말 좋죠. 시동 걸 때도 소리 안 나고. 자, 이 차량 가격은 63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 원 넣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은 의미 없다 했죠? 1등 하셔가지고 정말 이 정도면 뭐 퀄리티 높죠. 뭐 좋은 차는 내 눈에 좋은 차는 남에도 좋기 때문에 선착순입니다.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했잖아요. 선착순 1등 하셔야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이 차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하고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휴가철이잖아요. 7월 말, 저도 이제 8월 2일 날 휴가 가려고 그러는데 이런 차 하나 장만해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고차연구소 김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